동완과 윤아의 오는 12월 말 마침내 결혼식을 올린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의 축하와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 오랜 연애 끝에 두 사람이 부부로서 새 출발을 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감동적이지만 이 과정이 결코 순탄치 않았다는 점이 더욱 주목받고 있다. 특히 양가 부모님의 허락을 받기까지 겪었던 다양한 우여곡절이 최근 화제가 되면서 이 커플의 결혼 스토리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가장 큰 관심을 받은 에피소드는 동완이 예비장인, 장모님께 처음 인사드리러 갔던 날 벌어진 감동적인 순간이다. 사실 동완은 처음부터 윤아의 부모님으로부터 결혼 승낙을 받은 것이 아니었다. 나이 차이, 과거 소문 등 여러 이유로 인해 처음에는 반대에 부딪혔다는 후문이다. 그러나 동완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한 진심과 성실함으로 여러 번 부모님을 찾아뵈며 신뢰를 쌓아갔다. 시간이 지나면서 윤아의 부모님은 동완의 진정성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한 번, 두 번의 만남을 통해 그는 자신의 책임감과 진심을 보여주었고 마침내 부모님도 이 사람이라면 딸을 믿고 맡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그 후 윤아의 부모님은 동완을 자주 초대하여 식사를 함께하며 더욱 친밀한 관계를 형성해 나갔다. 최근에는 예비 장모님이 직접 동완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며 다정한 모습을 보였다고 한다. 한 식사 자리에서 윤아의 어머니는 현섭 같은 사위를 맞이하게 되어 우리 가족이 큰 복을 받았다라고 말했고 이를 들은 동완은 감동의 눈물을 훔쳤다고 전해진다. 동완은 어린 시절 부모를 여의고 혼자 지내온 시간이 길었기에 가족이라는 존재가 그에게 더욱 소중했다. 그렇기에 장인, 장모님의 따뜻한 환대가 단순한 호의를 넘어 오랜 시간 간절히 바라왔던 가족의 온기를 느끼게 해준 특별한 순간이 되었다. 그는 가족의 온기를 다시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 윤학과 함께 부모님께도 보답하는 듬직한 사위가 되겠다고 다짐하며 고개를 숙였다. 이에 윤아의 아버지는 이제 당신은 진정한 우리 가족이라며 따뜻하게 화답했다고 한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윤아 역시 동완이 각종 가족 모임에 성실히 참석하는 모습을 보며 내가 올바른 사람과 결혼하는구나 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고 한다. 결혼 준비 또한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예식장 선택부터 예복, 혼수 준비까지 신경 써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함께 고민하고 결정을 내리면서 서로를 더욱 이해하게 되었다고 한다.
특히 서로의 취향과 의견을 존중하며 조율하는 모습이 주변 지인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예복을 고를 때도 내가 좋아하는 걸 우선으로 하기보다는 당신이 원하는 걸 먼저 생각하겠다라며 서로 배려하는 모습이 다정해 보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또한 결혼 준비 과정에서 양가 부모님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려는 태도 역시 주목받고 있다. 윤아는 모든 준비 과정이 힘들기보다는 행복에 가깝다. 부모님께서 허락해 주셨고 동완 씨가 든든하게 옆에서 함께해 주니 벌써부터 결혼 생활이 기대된다고 소감을 밝혔다. 동완 역시 가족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깨닫게 되었다. 오래전부터 느껴왔던 그리움을 이제 윤아의 부모님을 통해 채우는 것 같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처럼 두 사람은 결혼을 앞두고 양가 부모님과 한층 더 가까워지며 끈끈한 유대감을 쌓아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맞이하는 결혼인 만큼 결혼식 당일의 감동도 두 배가 될 것이라며 기대를 모으고 있다. 동완이 혼인 서약을 하면서 눈물을 흘릴 것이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으며 심지어 결혼식장에서 장인, 장모님 품에 안겨 눈물을 보일지도 모른다는 장난스러운 예상도 들리고 있다. 결혼을 축하하는 팬들도 이들이 오랜 노력 끝에 함께하는 모습을 보니 감동적이다. 동완 씨가 이렇게 따뜻한 가정을 꾸릴 수 있게 되어 기쁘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은 처음에는 결혼을 반대했던 예비장인, 장모님의 마음을 동완이 진심과 책임감으로 설득하며 이루어낸 값진 결실이라 할 수 있다. 그리고 부모님이 우리 가족이 복을 받았다라고 말할 정도로 변화된 관계는 단순한 말 몇 마디가 아니라 오랜 시간 노력과 신뢰로 쌓아온 소중한 인연이기 때문에 더욱 감동을 준다. 결혼식이 끝나고 두 사람이 부부로서 함께 살아갈 시간이 시작되면 지금까지 보여준 서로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이런 따뜻한 관계 속에서 살아갈 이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동완은 최근 장모님이 차려주신 집밥을 평생 먹을 수 있다니 꿈만 같다며 농담을 했다고 한다. 그의 이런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흐뭇함을 동시에 주고 있다. 또한 결혼식이 다가오면서 신혼여행이나 향후 계획 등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 일부 초대받은 지인들은 두 사람의 결혼식이 울음바다가 될 것 같다며 미리 손수건을 챙길 준비를 하고 있다는 후문도 들린다. 동완과 윤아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서로의 가족까지 하나로 연결하며 만들어진 아름다운 이야기이다. 오랜 노력 끝에 양가 가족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공식 결혼식이 다가올수록 더욱 많은 축하와 관심이 쏟아질 것으로 보이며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가정이 어떤 행복한 이야기로 이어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지금까지 동완과 윤아의 결혼 과정과 그 속에서 피어난 따뜻한 가족 이야기를 전해드렸다. 이들의 앞날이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라며 앞으로도 두 사람이 만들어갈 새로운 여정을 함께 응원해주길 바란다.